안녕하세요, 모터리언 박상준입니다. 오늘은 날씨 얘기를 제쳐두고 바로 오늘 만나실 모델은 볼보 XC60 t8 인스크립션 모델입니다. 네, 볼보는 지금 이천십구 년 이후 새로 개발되는 차에 내연기관차를 퇴출하겠다, 뭐 이렇게 말을 했었죠. 이 말인 즉 어, 앞으로 나오는 새로운 차들은 하이브리드, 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차 이런 것들만 나온다는 뜻입니다. 가솔린 디젤차 없이. 지금 보고 계시는 XC60 t8 모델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이 볼보의 비전에 한 걸음 다가가는 그런 모델입니다. 또 볼보는 이천이십 년까지 승객이 사망하거나 심각한 상해를 입지 않도록 하는 그런 비전도 가지고 있죠. 엑스씨 육십은 볼보의 볼륨 모델 중 하나죠. 그래서 신형이 나오기 전에 일 세대 XC60 같은 경우는 볼보 글로벌 판매량의 삼십 퍼센트가량을 차지했었고, 유럽에서 이천십사 년에서 십육 년까지 삼 년 동안 판매량 일 위를 했던 차량입니다. 지금 XC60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일월부터 사월까지 누적 판매량을 봤을 때 볼보 전체의 삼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판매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삼분의 일이 넘게 팔린 거니까 그야말로 볼보를 견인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디젤 모델인 디 파이브 모델이 팔백육십삼 대, 그 다음에 가솔린 엔진을 얹은 티 식스 모델이 삼백칠십일 대, t8 모델이 사십이 대로 이 정도의 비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 보셨을 때 t8 모델의 판매량이 상당히 적어 보일 수 있지만 이 차량의 가격이 팔천삼백이십만 원이라는, 어, 굉장히 높은 가격을 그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절대 적은 판매량이 아닙니다. 그리고, 어, 이제는 에스유브이의 디젤이 아니라 가솔린 모델들도 많이 팔리고 있다는 걸 증명하는, 어, 그런 수치들입니다. 볼보 같은 경우에는 수입 브랜드 중에서 보증기간이 긴 브랜드인데요. 오 년 십만 킬로미터를 이렇게 보증을 해주고 있죠. 근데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오 년 십만 킬로미터 보장이 된다고 합니다. 우선 엑스씨 육십의 크기는 전장이 사천육백구십 밀리미터, 전폭 천구백 밀리미터, 그다음 전고는 천육백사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가 이천팔백육십오 밀리미터입니다. 휠베이스가 정말 길죠. 그러니까 후륜구동 차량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휠베이스가 긴데, 국산차랑 비교를 한번 해보면 산타페가, 어, 사천칠백칠십 밀리미터로 길이는 팔 센티미터가 더 깁니다. 폭은 거의 비슷하고요. 높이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더 높고, 근데 휠베이스가 십 센티미터가 짧습니다. 많이 길어진 거죠. 산타페 휠베이스가 원래 이천칠백 밀리미터였는데 신형이 나오면서 이천칠백육십오 밀리미터로 길어진 건데도 불구하고 이 엑스씨 육십의 휠베이스보다는 십 센티미터가 짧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엑스씨 육십이 얼마나 늘씬한 비율을 가지고 있는지 이거를 단번에 보여주는 그런 대목입니다. 이 XC60 같은 경우에는 디젤, 가솔린, 하이브리드 이렇게 세 가지 모델로 나오고 있는데요. 디 파이브 모델 같은 경우에는 트림에 따라 육천이백육십만 원부터 육천팔백칠십만 원까지 위치를 하고요. 티 식스 모델은 칠천오백사십만 원, 그리고 t8 모델은 팔천삼백이십만 원입니다. 티 식스와 t8 모델은 둘 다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터보를 장착을 했고요. t8 모델 같은 경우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티 식스, t8 모델은 인스크립션 trim, 단일 trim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엑스씨 육십 같은 경우에는 많은 모델들과 경쟁을 하게 되죠. 벤츠의 지엘씨, 그다음 렉서스의 nx 삼백 에이치, 캐딜락의 엑스티 파이브, 뭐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그리고 사실 이 t8 모델만 놓고 보면 어쩌면 포르쉐 마칸까지도 경쟁 모델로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t8 모델 같은 경우는 가격이 높기 때문에 nx 삼백 에이치나 엑스티 파이브, 뭐 디스커버리 스포츠 모델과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 모델들은 오천대에서 육천대, 최고 칠천대 한 초중반까지를 가격대가 형성돼 있고, 이 t8 모델 같은 경우에는 팔천삼백이십만 원이란 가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가격으로 비교를 해보자면 지엘씨 삼오공 이, 그 중에서도 에이엠지 라인 이 모델과 직접적으로 경쟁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지엘씨 같은 경우는 기본 모델부터 기본, 프리미엄, 에이엠지 라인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모델로 세분화가 되어 있는데요. 유-, 기본 모델은 육천육백구십만 원이고 프리미엄이 칠천사백팔십, 에이엠지 라인은 팔천이백칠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직접적으로 에이엠지 라인과 비교를 하게 되는데, 일단 지엘씨 삼오공 이의 크기는 사천육백육십오 밀리미터의 전장, 천구백십 밀리미터의 전폭, 천육백오십 밀리미터의 전고, 휠베이스는 이천팔백칠십오. 이 크기도 엑스씨 육십이랑 비슷합니다. 네, 오늘은 디자인을 간략하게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볼보의 한국인 디자이너인 이정현 씨가 디자인한 작품으로 유명하죠. 이 엑스씨 육십이. 저희가 예전에 리뷰했던 엑스씨 육십 리뷰를 보시면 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도 이제 짚고 넘어가 보자면 첫 번째로 헤드램프. 헤드램프가 이 그릴까지 쭉 이어지는 형태예요. 이런 형태가 엑스씨 구십이나 에스 구십 이런 데서는 보이지가 않는데 엑스씨 육십은 딱 이 하나만으로도 정체를 한 번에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헤드램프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갔는데 adaptive 기능이 들어가서 상대편 운전자나 혹은 내 앞차 사람의 눈을 부시지 않게 하면서도 이렇게 잘 비춰줄 수 있는 active high beam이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안개등이 티 식스 모델에는 있는데 t8 모델에는 안개등이 없습니다. 그 다음 나머지는 티 식스와 동일한 모양이고요. 어, 바로 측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측면부는 일단 이 옆모습이 역시나 후륜구동 차를 보는 듯한 느낌입니다. Dash to axle 길이가 굉장히 길거든요. 후륜구동 베이스 모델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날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미쉐린의 Latitude 스포츠 쓰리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 사이즈는 이삼오 오오알 십구, 그리고 휠은 십구 인치인데 디 파이브 모델은 인스크립션 trim에 가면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티 식스랑 티 에잇 모델은 인스크립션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십구 인치가 들어갑니다. 측면부 이 아래쪽에 있는 light catcher는 언뜻 봐서는 강에 비친 어떤 모습, 풍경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위아래가 동일하진 않은데 약간 대칭적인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이 충전은 완속 충전기로만 가능하고요. 어, 완속 충전으로 했을 때 두 시간 반, 그 다음 가정용으로 충전했을 때는 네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전기만으로 주행할 수 있는 거리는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니까요. 가까운 거리를 이동하시는 분들은 전기, 전기만 가지고 전기차처럼 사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윈도우에는 크롬 장식이 굉장히 많아요. 후면부를 보시면 일 세대 엑스씨 육십에서 봤던 그 이 테일 램프가 거의 비슷한 느낌의 형태인데 디테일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세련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 t8 모델 같은 경우는 테일파이프도 양쪽에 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볼까요? 네, 전동식 게이트가 적용이 됐고요. 네, 트렁크 용량은 오백오 리터고 폴딩 시에는 천사백삼십이 리터까지 늘어납니다. 이 트렁크 용량이 어, 엑스씨 육십 티 식스 모델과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되면서 차체 중앙부에 위치를 하면서 트렁크 용량을 훼손시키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아래쪽에는 타이어 repair kit이랑 뭐 각종 수납함 이런 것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티 식스 모델 같은 경우는 저기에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네, 실내로 들어오면 익숙한 steering wheel이 맞이를 해줍니다. 좌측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나 Pilot Assist를 사용할 수 있는 어, 버튼이 마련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각종 메뉴, 오디오 뭐 이런 것들을 설정할 수 있는 계기판 메뉴도 여기서 설정할 수가 있고요. 이 버튼을 누른다고 음성 명령이 활성화되진 않는데요. 저 버튼은 어, 애플 카플레이 뭐 이런 것들을 작동시키고 있을 때 누르면 활성화가 됩니다. 어, 애플 같은 경우에는 시리가 나오겠죠. 그 다음 계기판을 보시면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 계기판이 적용이 됐는데요. 많은 정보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빛 반사도 잘 막아주는 형태여서 시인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센터에는 세로로 된 구 인치 모니터가 장착이 되는데요. 여기엔 정말 많은 정보가 있습니다. 볼보 차량들이 지금 다 특징으로 나오는 것들인데요. 뭐 좌측으로 밀어보면은 여기에 다양한 기능들이 숨겨져 있고요. 우측으로 밀어보면 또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주행 성능 표시를 하면 이게 주행 중에 여기에 이제 지금 뭐 엔진이 켜져 있는지 아니면 모터로만 주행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상세하게 표시가 되고, 오른쪽에 연비까지 같이 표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이 좌측에 보시면은 이게 티 식스 모델은 없는, 없는 기능들이 좀 있습니다. 여기 배터리 홀드 차지 기능이 있고요. 이 차지 기능을 사용했을 때는 무조건 엔진을 켜서 그 엔진의 힘으로 배터리를 충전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보조 장치들이, 보조 기능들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카메라는 약간 왜곡이 있긴 하지만 뭐 화질도 괜찮고요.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차 관련된 것들, 허드 조정, 이 아래쪽에도 기타 이런, 이런 장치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이 기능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홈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이렇게 꺼지는 거죠. 이게 뭐 야간에도 굉장히 좋고, 어, 뭔가 집중해야 될 때 이런 때도 좋은 것 같아서 좀 꽤나 괜찮은 기능인 것 같아요. 아래쪽에는 뭐 오디오 관련된 버튼들이랑 비상등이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기어 노브가 진짜 예쁜데 이게 스위스의 유리, 명품 유리 제조업체인 오레포스에서 제작을 한 거라고 합니다. 뭔가 이렇게 유리로 제작이 되어 있으니까 상당히 멋스러운 모습입니다. 앞쪽에는 공간이 조금 조금씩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변속기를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파킹 버튼은 여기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로 가기 위해선 아래로 두 번을 당겨야 됩니다. 그래야 D 모드로, 드라이브 모드로 가고요. 그 다음 마찬가지로 우리 주차할 때 전진했다 후진을 바로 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앞으로 또 두 번을 밀어줘야 다시 R 모드로 이렇게 가지는 겁니다. 딸깍딸깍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고요. 이 B 모드 같은 경우에는 어, 회생제동을 강하게 쓰는 그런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스타트 버튼이랑 드라이브 모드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파킹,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랑 오토 홀드 기능이 있습니다. 이 상시 사륜 구동은 뭐 말 그대로 상시 사륜인 거고요. 이 퓨어 모드는 전기를 사용해서 주행하는 건데 전기가 다 떨어지면 엔진을 구동하게 됩니다. 그 다음 하이브리드가 일반 모드고요. Individual은 개인, 그리고 파워 모드, 오프로드 모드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 안쪽에는 십이 볼트, 그 다음에 컵홀더 두 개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오백 밀리리터 물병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는 수준입니다. 센터 콘솔 안쪽에는 유에스비 단자가 두 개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대각선으로 봤을 때 이 정도 됩니다. 트레비 광고 같네요. 그리고 글러브 박스 같은 경우에도 이 정도 수납이 가능합니다.
시트는 나파 가죽이 적용이 돼서 역시나 부드럽고 굉장히 착좌감이 좋습니다. 원래 시트가 편하죠. 이 시트는 통풍 열선이 모두 지원이 되고요. 시트는 전동뿐만 아니라 이 마사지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헤드레스트에 inscription이 찍혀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이 sun visor는 확장은 안 되는데 옆에 공간이 많이 남지 않아서 충분히 해를 잘 가려주더라고요. 도어 패널과 윈도우 스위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 윈도우는 내려가는, 내려가는 속도가 굉장히 느린 편입니다. 느리죠? 톨게이트에선 조금 빨리 이 버튼을 누르셔야지 제때 이렇게 카드를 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아래쪽에도 꽤 큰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양막은 얇아 보이는데 햇빛을 잘 가려줍니다. 네, 뒷좌석은 제가 지금 앞에 제 시트 포지션으로 맞춰놨는데 주먹 두 개 정도 들어가는 그 정도 수준이고요. legroom은 toe room이 정말 넓어요. 이 toe room이 발을 왔다 갔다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시트백에 수납 공간도 있고요. 이 뒷좌석에 바로 머리 위까지 선루프가 나와 있어서 어, 개방감이 상당히 좋네요. 그리고 이 헤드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접어 놓을 수가 있는데 어, 이 부분은 제가 굉장히 볼보에게 칭찬을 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앞쪽으로 접어야지만 후방 시야를 굉장히 넓게 볼 수가 있고, 뒷자리에 누가 탑승을 하게 되면 그때는 이 헤드레스트를 올리지 않으면 탑승을 못 하잖아요. 목에 걸리니까. 그래서 이 아이디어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근데 이 시트가 뒷좌석 시트도 굉장히 편하고 안락하고 가죽의 질도 똑같이 나, 좋은 나파 가죽을 썼습니다. 근데 방석 길이가 조금 짧아가지고 약간 좀 아쉬움이 남, 남습니다. 대신 이제 방석 길이가 짧기 때문에 드나들기엔 수월하고요. 앞좌석은 이, 이 허벅지 받침이 연장이 돼가지고 전동식으로 굉장히 편안하게 포지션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중앙에는 팔걸이, 수납함, 그 다음에 컵홀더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스키스루는 뒤쪽에서만 열 수 있습니다. 네, 시트는 이렇게 육 대 사로 폴딩이 됩니다. 중앙에는 송풍구는 없고요. 열선 버튼이랑 그 다음 작은 수납함, 십이 볼트 파워 아울렛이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송풍구랑 그 이백이십 볼트 파워 아울렛이 빠진 이유는 옵션을 뺀 게 아니라 여기 이 지금 아랫부분에 배터리가 위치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쪽 부분에 송풍구나 뭐 다른 것들 넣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대신 송풍구는 이쪽에, 옆쪽에 위치를 합니다. 이 오디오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는데요. 바월스 앤 윌킨스 오디오가 적용돼 있고 스피커는 열다섯 개, 출력은 천백 와트입니다. 실제로 음악을 들어보면 정말 제 앞에서 노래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스피커를 잘 모르는 제가 들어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 시트 아래쪽에는 히든 수납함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수납함이 있는데 여기가 노트북이 들어갈까 싶어서 제 십삼 인치 노트북의 케이스거든요.
그러면 이 케이스를 넣으면 한 삼분의 이 정도가 들어가네요. 태블릿 정도, 태블릿 피씨 정도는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 어쨌든 얇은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엔진 시동이 걸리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엔진 같은 경우에는 슈퍼차저와 이 터보차저 두 개를 동시에 사용을 해서 저 알피엠이든 고 알피엠이든 굉장히 큰 힘을 내게끔 이렇게 개발이 되었습니다. 볼보가 차를 잘 만들잖아요. 근데 어, 생각보다는 소음이 좀 있더라, 진동이랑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린 거고요. 달리면은 굉장히 조용해집니다. 정차 중에도 그렇지만 출발 시 약간 이 낮은 천 초반대 알피엠에서 그때 또 진동이 들어옵니다. 지금 이 t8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륜구동 모델이지만 티 식스의 사륜구동과는 조금 비교가 필요합니다. 디 파이브나 티 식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륜구동이 앞뒤 이렇게 자유롭게 배분이 되는 형식이라면 이 t8 모델의 사륜구동은 앞쪽은 엔진의 힘, 뒤쪽은 모터의 힘, 이렇게 완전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장단점이 있을 수 있는데 엔진의 힘은 전륜에서 효율적으로 구동을 하고 뒷바퀴에는 모터가 보조만 해주는 거죠. 이 출력 같은 경우에는 이 엔진의 힘이 삼백십팔 마력, 그 다음에 모터가 팔십칠 마력을 더해서 둘을 합하면 사백오 마력의 시스템 출력을 냅니다. 경쟁 모델로 꼽히는 다른 하이브리드 모델들과 비교를 해봐도 훨씬 더 강력한 힘을 냅니다. 엔진의 토크가 사십 점 팔 킬로그램 미터고 모터의 토크가 이십사 점 오 킬로그램 미터거든요. 근데 여기서 봐야 될 건 모터의 최고 출력이 영부터 삼천 알피엠까지 나오고 엔진은 이천이백에서 오천사백 알피엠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엔진 최대 알피엠이 나오기 전까지는 모터가 보조를 해주면서 힘을 이끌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모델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변속기는 팔 단 기어트로닉이 적용이 됐고요. 제로백은 오 점 삼 초입니다. 거의 뭐 스포츠카 수준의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경쟁 모델인 지엘씨 삼오공 이 같은 경우에는 오 점 구 초니까 영 점 육 초 정도 빠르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십 점 사 킬로와트 아워로 가정용 충전기나 혹은 공용 충전기 중에서 완속 충전기에서 충전이 가능합니다. 티 식스와 t8 모델의 사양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빼고는 어, 스티어링 휠의 열선 이 정도만 차이가 있습니다. 네, 연비는 전기로만 갔을 때는 삼 킬로미터 per 킬로와트 아워입니다. 어, 티 식스 모델과 비교를 좀 해보면 엔진은 동일하고 변속기도 팔 단 기어트로닉으로 동일합니다. 제로백 이제 티 식스 모델 같은 경우는 오 점 구 초, 이 t8 모델 같은 경우는 오 점 삼 초로 어, 영 점 육 초 정도 빠르죠. 그리고 뭐 타이어 사이즈도 동일하고요. 그 지엘씨랑도 한번 비교를 해보면 지엘씨는 엔진 출력이 이백십일 마력에 삼십오 점 칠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발휘를 하고요. 제로백이 오 점 구 초입니다. 지엘씨 같은 경우에는 모터 출력이 백십육 마력, 이 t8 모델보다는 좀 더 강력하죠. 배터리 용량은 이 t8 모델보다 조금 더 작아요. 팔 점 칠 킬로와트 아워인데 어쨌든 합산 출력이 삼백십육 마력 정도 됩니다. 토크도 오십칠 점 일 킬로그램 미터고요.
그래서 연비가 십 점 이 킬로미터 per 리터고, 그 다음 전기로만 갈 때는 이 점 육 킬로미터 per 킬로와트 아워, 그러니까 이 차량보다는 조금 낮죠. 엑스씨 육십 같은 경우에는 오 년 십만 킬로미터 내에 배터리 보증이 같이 이루어지는데 일반 보증과 함께, 이 지엘씨 삼오공 이 같은 경우에는 리튬이온 배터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배터리에 한해서 십 년 무제한 보증을 해줍니다. 이 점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안전 보조 사양들이 대거 투입이 되어 있는데요. 지엘씨 같은 경우에도 이 엑스씨 육십만큼이나 많은 사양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차량 다 반자율주행 기능이나 안전 사양은 거의 최고 수준에 다다른다라고 할 수 있지만, 업계 내에서는 그치만 이 엑스씨 육십이 조금 더 능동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엘씨 같은 경우에는 부메스터 오디오가 들어가는데 이거는 제가 들어보질 못해서 사실 비교를 하긴 좀 어렵습니다. 뭐 이름으로만 보면은 부메스터도 굉장히 좋은 오디오이기 때문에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른 이제 뭐 디젤 모델이던 어떤 다른 차량들에서도 트림 상관없이 안전사양은 다 넣어주는 게 볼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약간 더 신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안전을 가지고 뭔가 돈과 타협하지 않는다, 이런 느낌이니까요. 이 통풍 시트는 지엘씨의 그 어떤 트림에서도 볼 수가 없습니다. 어, 국내의 통풍 시트를 굉장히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두 차량 모두 가격이 비슷하면서 옵션이 워낙 훌륭하게 돼 있기 때문에 정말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다음에 비교 시승을 해보고 싶다 할 정도로 정말 박빙의 어떤, 어, 그런 승부가 날 것 같습니다. 차량이 굉장히 무겁고 크기도 꽤 큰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가볍게 나가는 느낌이에요. 특히 저속에서는 정말 가볍게 나가는 느낌인데 전기 모터의 힘이 충분히 이렇게 효과를 보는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휠 감각도 사실 저속에서는 정말 가벼워요. 이 스티어링 휠 감각은 정말 한 손가락으로도 돌린다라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굉장히 가볍습니다. 고속으로 올라가면은 같이 또 무거워지고요. 지금 스포츠 모드로 들어왔는데 하나 말씀드리면, 이렇게 B 모드로 하면 아까 회생제동이 강하게 걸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B 모드에서 하나 더 낮추게 되면 이렇게 단수가 표시가 되면서 한 단 내려가는, 이렇게 또 누르면 삼 단, 또 누르면 이 단, 이런 식으로 이제 조작이 되는데요. downshift만 가능한 거고 올리게 되면 바로 다시 드라이브 모드로 바뀝니다. 어떻게 보면 사백 마력 넘는 차량에서 paddle shift도 없고 그리고 수동 변속 모드도 없고, 아무리 하이브리드 차량이라고 하지만 기술적으로 구현하기가 어려웠던 건 아닐 것 같은데 그런 점이 약간 아쉽긴 합니다. 가속 성능은 근데 이렇게 밟아보면 이 오르막에서도 충분한 힘이 느껴집니다. 근데 이게 모터가 힘을 더해서 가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강력한 힘이 느껴지는 거고, 모터 힘이 없으면 앞바퀴로만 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은 좀 약한 힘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리고 코너링 느낌은 분명 이 좌우 롤링이 좀 있고 앞뒤로 피칭까지도 더해져서 조금씩은 롤이 있는 모습인데 승차감을 어느 정도 좀 살린 느낌입니다. 이게 롤은 있는데 부드럽지만 끝까지 버티는 느낌? 뭐 이 정도 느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방지턱을 만났을 때 느껴보시면 약간 이렇게 출렁출렁 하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작은 요철을 만났을 때도 약간씩 흔들흔들 하는데 이게 오히려 큰 요철을 만났을 때는 부담이 좀 덜한 거죠. 원래 이제 좀 단단한 차량들을 타다 보면 큰 요철을 만날 때 걱정이잖아요. 아, 이거를 피할 수 없는 상황일 때 요 바로 앞에 있다 그러면 어떡하지? 차선을 넘을 수도 없고. 근데 그럴 때는 조금 덜 겁이 나는 것 같고, 이 타이어도 편평비가 오십오이기 때문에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러니까 suv 다운 세팅을 해놓은 거죠. 이 차체 자체의 느낌이 견고하다는 느낌을 받고 변속기도 충분히 빠르네요. 어떤 분들은 이 B모드를 가지고 one pedal driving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B모드를 가지고 one pedal driving은 좀 어렵습니다. 네, 지금 파일럿 어시스트를 켜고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제가 이렇게 손을 떼도 알아서 잘 갑니다. 어, 뭐 불안하지 않냐 말씀하시는데 불안하죠. 근데 어쨌든 지금 손발을 다 떼고 운전할 수 있는 반자율 주행 기능인데요. 아직도 지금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반자율 주행 기능은 운전자의 주행을 보조해주는 역할이지 대신 운전해주는 역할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운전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손만 얹고 발만 얹어도 그리고 주시만 하고 있어도 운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착각하시는 분들은 손발 다 떼고 막 딴 데 보고 휴대폰 보고 졸고 이래도 되는 거 아니야? 이제 거의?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시면 절대 안 되고요. 근데 약간, 약간의 단점으로 꼽을 수 있는 게 이렇게 지금 직선도로잖아요. 정확히 직선도로인데 이렇게 손을 놓고 있으면 얘가 약간씩 왼쪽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이게 뭐 바람 때문에 가거나 이런 게 아니라 이 말, 이 도로 말고 다른 도로에서도 약간씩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기능 자체는 충분히 뭐 업계에서 거의 최고 수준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기능은 좋고, 다만 이제 약간 자연스러움에 있어서는 아직은 조금 더 발전이 필요하다, 뭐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처음에 시동 걸었을 때는 아까 조금 시끄럽다고 했는데 주행 중에는 바람 소리 외에는 많이 들어오질 않습니다.
엔진 시동이 켜지고 꺼지는 게 이질감이 없어요. 정말 없어요. 굉장히 부드럽게 엔진과 모터가 이렇게 왔다 갔다 변환을 해줍니다. 이 서스펜션이나 시트의 편안함 이런 것들이 장거리 주행에서는 또 효과가 크게 발휘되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속도계랑 지피에스 내비게이션 속도가 거의 똑같습니다. 백 킬로미터로 주행을 하면 내비게이션에서 한 구십구 킬로미터 정도? 거의 오차가 없습니다. 이게 뭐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조금 특이한 케이스라서 말씀드립니다. 아까 내비게이션을 이제 검색을 하는데 예를 들면 뭐 강남역 이런 것들은 잘 나오는 편인데 조금 그런 지명들이 아닌 곳을 찍으면은 잘 안 나옵니다, 검색이. 그래서 주소로 하셔야 되고, 그 검색을 할 때 글씨를 손글씨로 해가지고 검색하는 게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는 인식이 잘 되더라고요. 내비게이션 맵 자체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국산차는 좀 좋은 편인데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내비게이션 맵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죠. 물론 비엠더블유도 이번에 굉장히 많이 좋아졌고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일럿 어시스트 같은 경우에는 십오 킬로미터 이상에서 작동을 하는데요. 앞쪽에 차량이 감지가 되면 정지 상태부터 바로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근데 앞에 차량이 없다면 십오 킬로미터 이상 갈 때부터 이제 적용이 되고요. 물론 차선이 잘 안 보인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경우에 따라서 좀 더 높은 속도에서 뭐 육십, 칠십 킬로미터에서도 작동이 안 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백사십 킬로미터까지 작동이 된다고 나와 있는데 이 계기판 기준으로 백삼십사 킬로미터까지가 작동이 되더라고요. 어쨌든 백사십 킬로미터 언저리까지는 이 파일럿 어시스트가 작동이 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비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막히는 시내길, 막히는 고속도로를 한 삼분의 일 정도 왔고요. 삼분의 일, 사분의 일 정도 왔고요. 그 다음에는 적절하게 오는 간선도로, 그냥 시내도로를 왔습니다. 그렇게 왔을 때 연비가 한 십사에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왔습니다. 꽤 잘 나왔죠. 이 차량 크기나 무게를 봤을 때는. 그리고 이제 막히고 아니면 좀 고속으로 많이 달리고 이랬을 때는 연비가 좀 안 나오긴 합니다. 배터리가 다 소모되면은 엔진으로만 계속 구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뭐 십 킬로미터, 뭐 십 킬로미터가 안 나올 때도 있고요. 연비에 대해서는 아주 좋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충분히 수긍이 가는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의 크기나 무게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특히 출력을 봤을 때 출력이 사백 마력이 넘기 때문에 충분히 납득할 만한 수준입니다. 근데 이제 주행을 하다 보면 뒤쪽에서 좀 소음이 날 때가 있어요. 그게 이제 무슨 소음인가 하고 봤더니 저 뒤에 luggage screen을 빼서 걸쳐 놓으면 달그락달그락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 정도 소음이 있고 나머지는 정말 전반적으로 조용하고 편안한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총평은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높아요. 엑스씨 육십 중에 가장 높고 어떻게 보면은 이 돈을 주고 엑스씨 육십을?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 차의 최대 장점은 볼보의 안전 사양들이 가득하면서 이 성능, 제로백 오 점 삼 초라는 성능은 정말 강력한 성능입니다. 이런 성능과 어느 정도 효율을 타협하신 분들이 이 차량을 구매하시기에 매우 좋고, 차량의 옵션도 굉장히 많고 기본기, 기본기 또한 굉장히 탄탄한 편입니다. 연비를 절약할 때는 또 연비를 절약하고, 특히 전기 충전을 통해서 이십육 킬로미터로 갈 수 있으니까 단거리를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집 근처 왔다 갔다 할 때는 정말 전기만으로도 충전해가면서 쓸 수 있는 차량이죠. 정말 카멜레온 같은 차량인 거예요. 뭐 전기 모드로만 다녔다가도 한 번씩은 이 사백오 마력의 출력을 느낄 수 있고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인데, 옵션도 풍부하고 경쟁 차량보다 더 많은 옵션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좋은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아쉬움이 남는 게 어, 일단 단일 트림이죠. 단일 트림으로 차량 가격을 낮추고 어떤 이런 마케팅 전략, 전략은 어, 저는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단일 트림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많은 분들이 접근을 하기가 어려운 차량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물론 인스크립션의 옵션이 너무나 좋지만 조금 비싸다, 가격만 조금 옵션이 빠졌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옵션을 조정한 모델들이 나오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요즘 인기가 너무 많지만 물량이 없어서 차량을 못 봤잖아요. 좋은 차량을 구매하고 싶은 분들이 빨리빨리 차량을 만나볼 수 있었으면 뭐 그런 아쉬움이 조금 남습니다. 차량 자체는 훌륭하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자동차 삶을 사랑하는 사람들, 바로 여러분이 모터리언입니다. 감사합니다.